열매를 먼저 그릴 것인지, 자, 잎사귀를 먼저 그릴 것인지 각자가 적절히 알아서 판단할 문제겠지만 잎사귀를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잎사귀를 갖다가 화면에 자리를 잡아 놓으면 전체적인 어떤 균형이라든가 흐름, 바란스, 구도 이런 것들이 잡혀지기 때문이죠. 먼저 녹색 계열을 갖다가 붓에 듬뿍 전체적으로 묻힌 다음에 붓 끝에 농묵을 묻혔어요. 붓끝이 진해지라고. 그런 다음에 화면의 상단 부위부터 잎사귀를 그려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보다는 좀 위쪽이 아무래도 잎사귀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죠. 그래서 힘차게 대범하게 어, 잎사귀를 갖다가 그려주고 있습니다. 비교적 좀 강한 농묵을 붓끝에 찍어서 잎사귀를 그려주고 있어요. 포도 잎사귀의 원형을, 기초적인 원형을 너무나 뭐 고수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그림이 좀 딱딱하고 감정이 좀 단순해 보이죠. 그래서 그 기초적인 원형을 갖다가 일그러뜨려 가면서 왜곡시켜 가면서 그리는 것이 좀 회화적인 분위기를 드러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잎사귀를 갖다 중요한 잎사귀를 갖다가 자리를 잡은 후에, 자, 군청색, 군청색의 붓끝에 먹을 좀 찍어서 열매를 그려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한 번, 두 번 운필해서 동그란 열매를 그리게 되죠. 구슬처럼 완전히 동그란 그런 완벽한 동그라미, 완벽한 동그라미를 그리면 오히려 그림의 맛이 사라집니다. 조금 일그러지더라, 일그러지더라도 하나, 둘, 하나, 둘 조금 일그러지더라도 어, 그러한 어, 왜곡된, 변형된 그런 모양의 에, 포도알을 그린 것이 재밌겠어요. 한쪽 끝으로 하얀 반짝이는 비백을 좀 남겨두어 가면서 열매를 그려주게 되죠. 그러면 포도의 질감이라든가 입체감 이런 것이 어, 드러나게 되죠.
자, 포도 알갱이를 자연스럽게 그린다. 뭐 포도원의 포도 농장의 포도라기보다도 가정집에서 그냥 텃밭에 뒷마당에 그냥 심어놓은 포도송이에서 열리는, 어, 포도 열매, 이러, 이러한 모양새가 좀 더 회화적인 좀 느낌이 나겠어요. 판매하기 위한 포도는 저렇게 엉성하지 않죠. 상당히 정돈되어 있고 정갈한 느낌을 주는데, 아, 그렇게 그리게 되면 좀 그림의 묘미가 좀 사라집니다. 그래서 뒷마당에 뭐 열린 그런 포도를 갖다 그리는 것이 좋겠어요. 더러는 짐승이 어, 어, 다가와서 좀 따먹기도 하고 그러겠죠. 자, 잎사귀 앞뒤를 봐가면서 강하게 열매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역시 포도 그림의 주인공은 열매겠죠. 그 주인공을 눈을 자극시키죠. 눈에 뚜렷이 분명하게 들어올 필요가 있습니다. 주인공을 홀대하면 그림이 재미없어서요. 포도의 주인공인 포도 알갱이를 홀대하면 안 되겠어요. 조금 더 분명하게 정성을 들여서 포도알을 강조해 주는 거예요. 그래야 포도 그림이, 포도 그림이 좀 싱싱하게 살아남을 수가 있겠죠. 자, 포도 알갱이를 조금 더 보완해 넣어주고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조금 실하게 느껴지도록. 자, 포도 알갱이를 좀 보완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미심쩍어서 동그란 포도 열매를 좀 더 보충을 해놓고 있습니다. 가령 완성을 하게 되면 이런 모양새가 되겠죠. 이렇게 자유롭게 담대하게 대범하게 포도 알갱이는 자극적으로 눈에 들어오게 또렷이 들어오게 이렇게 그림이 완성되어 되겠어요. 이제 해야 할 일이 포도 아래쪽 끝에 꽃이 피었다 떨어진 흔적 자국, 꽃 떨어진 자리, 꼭지점이죠. 꼭지. 꼭지점을 녹물 찍어서 꼭꼭 눌러서 표현해 줍니다. 예. 포도 열매 아래쪽 끝을 녹물 찍어서 꼭꼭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농묵을 붓에 찍어서 잎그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넝쿨 그리기 이전에 잎그물을 먼저 그려주고 있어요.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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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툭, 툭. 역시 대범하게. 너무 곰살맞지 않게 수묵화는 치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그리기보다는 친다고 하는 표현이 옳지요. 그래서 수묵화는 그리지 말고 툭툭 치는 맛이 살아나야 되겠습니다. 계속 잎사귀 잎그물을 툭툭 건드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줄기를 그려야겠죠. 자, 왼쪽부터 강한 농물 찍어서 힘차게 넝쿨을 그려 내려오고 있습니다. 물기가 좀 없다 보니까 붓이 상당히 빡빡하고 메말랐어요. 선을 긋기가 조금 힘드네요. 물기 조절을 적절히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으로 갈라진 줄기, 조금 줄기를 조금 더, 예, 복잡하게, 복잡하게. 저 오른쪽 상단에서도 줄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입 뒤로 또는 입 앞으로, 앞뒤로 자유롭게 줄기가, 줄기, 줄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포도, 넝, 포도는 넝쿨이에요. 어, 넝쿨의 특징은 역시 휘 감는 데 있겠죠. 말리거나 둘둘 말리거나 휘 감기는 멋이 있어야 되겠죠. 자, 휘 감겨야죠. 둘둘 말리면서 휘 감겨야죠. 조금 갈필이네요. 자, 조금 더 자유롭게 복잡하게, 기왕의 그림이 조금 복잡해진 거, 예. 넝쿨도 넝쿨로 복잡하게 한번 채워봅시다. 자, 아유, 더 대범하게 아래쪽이 조금 빈 여백이 너무 강한 것 같아서 자, 넝쿨로다가 좀 채워주고 있습니다. 대범하게. 자, 이쯤 되면은 적절히 좌우 균형 아래 위로 봐가면서 넝쿨 표현도 어, 적절히 잘 됐다고 생각되네요. 자, 뭔가 부족한 부분은 어, 넝쿨 조금 보완해주고, 예. 아직도 넝쿨에 미련이 남아서 넝쿨로 보완을 좀 더 해주고 있습니다.
메마른 듯 촉촉한 듯 다양한 어, 어떤 어, 선질이 좀 드러나도록 어, 그렇게 좀 노력을 해야 되겠어요. 갈필로, 수필로. 자, 짙은 태점을 갖다가 두루두루 넝쿨 위주로 해서 두루두루 태점을 좀 찍어주게 됩니다. 자, 그림의 감정의 다양한 변화를 위해서 아, 푸른색을, 푸른색을 붓에 찍어서 톡톡 뿌려주고 있습니다. 파란 점을 뿌려주고 있어요. 예, 그림의 감정의 다양한 변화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 미, 미, 미흡, 미흡한 경우에는 직접 붓으로, 붓으로 찍어줄 수가 있죠. 까만 농묵을 찍어서 넝쿨의 태점을 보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러한 리듬감 가지고 태점을 찍게 되죠. 아, 조금 포도, 포도 넝쿨, 포도 어, 넝쿨들이, 잎사귀라든가 넝쿨들이 조금 깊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층층이 원근감, 층층이 깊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엷은 단묵으로, 단묵으로 깊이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또 먹, 먹을 갖다 좀 뿌려주기도 하고, 포도 아래 입체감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흰색을 붓에 찍어서 포도 알갱이의 반대편, 반대편을 살짝 어, 찍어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포도알이 더 실감 있게 둥근 입체감을 갖다가 나타내게 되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포도를 여기서 끝내도록 그렇게 합시다.